먼저 좀 드시고 예, 체력 충전한 다음에 그다음 또 말씀 나누시죠.
아, 네.
예.
맛있다.
자, 일단은 이제 뭐 배를 채우면서 이제 토크해야죠. 알아가고.
지금 시선이 고기하고 음식 쪽으로 가 있죠. 이제 여기서 이제 대화를 이끌어 줄 사람이 필요한데 지금 두 분 다 성향이 얌전해서 힘들 것 같아요.
그래도 좀 궁금한 걸 뭐라도 좀 물어보지. 왜 저러고 먹기만 해.
두 분 혼자 사시나요? 두 분 혼자 사시나요?
전 혼자 살고 있어요.
아, 그러시구나. 저도 혼자 삽니다.
아, 저렇게 단답하면 안 돼.
아니, 질문을 받았으면 좀 해주세요.
뭐 불편한 건 없어요?
예.
뭐 어때요 요즘에?
너무 별로겠다, 데이트.
두 분은 보통 여자친구랑 데이트하면 어떤 데이트 하시는 편이세요?
먼저 얘기하라고 서로.
아, 진짜 배고팠나?
너무 어려운 질문이었나?
뭐 일상적인 데이트도 하고 좋은 데 가기도 하고.
아, 근데 아무도 저렇게 리드를 안 해주면.